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오랜만에 늦잠을 잤습니다. 일어나 보니 다섯 시 아차 하고 음, 휴대폰을 봤더니 벌써 실시간 어, 하나님께 전화하기 프로젝트 어, 마태복음 이십일 장부터 말씀 통독이 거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었습니다. 배우자를 먼저 출근시키고 어, 영상을 다시 듣기를 하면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눈으로 읽으며 따라갔습니다. 이십일 장 십삼 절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제가 어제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편지에 어, 얼마 전 진행되었던 임직식에 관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받고 감정의 정리를 하고 못, 하지 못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용서하라는, 음, 형제를 용서하라는 말씀을 주셨었고, 오늘 또다시 하나님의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안에서 매매하고 돈을 바꾸고 비둘기를 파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보여지는 이 공동체의 모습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거하실 성전, 내 육신, 내 마음, 내 영의 성전을 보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거하실 성전이 깨끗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악한 쓴뿌리로 인한 그 결과물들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이 말씀을 상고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매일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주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입버릇처럼 했던 말들을 이제 그치고 주님, 이제 살기 위해 깨끗한 성전을 만들기 위해 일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해내겠습니다. 악한 쓴뿌리로 인한 그 죄가, 제 대가를 치를 때에 이 어려움과 고통을 감당하겠습니다. 이것이 살 길입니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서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제가 주님 앞에 겸비하겠습니다. 주님, 저의 하루하루의 모습을 지켜보실 주님, 채근하지 아니하시고 나의 있는 이 모습 이대로 기다려주시고 제가 멈칫할 때 뒤돌아보시며 기다려주시는 주님, 비록 제 걸어가는 발걸음이 빠르지 않고 또 뛰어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의 보폭에 맞춰주셔서 인내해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이 걸음을 걸어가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아래 살게 하시고 말씀으로 인하여서 그 은혜 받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일상 가운데서 누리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